쭉 보자고. 이게 까는 거 아니고 그냥 팁인데 봐봐요. 그래서 라마랑 바티가 2층을 다 내려왔어요. 근데 이제 내가 여기 있으면은 보통 만약에 우리 팀이 못하면 내 뒤에서 딜각을 잡거든요. 나보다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단 말이야. 사실 딜러 힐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탱커가 나보다 뒤에 있으면은 나도 그 움직임에 제한이 걸리거든요. 상대가 여기서 자리 내줬으면은 그냥 일단 여기로 자리 한번 크게 벌려줘야지만 우리가 이 자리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오버워치 상식에 의하면 내가 여기를 먹고 있으면은 전선이 여기서 막히거든요. 그래서 막혀버려가지고 여기서 한번 뛰어서 피관리하고 아프면은 뒤로 빠져가지고 힐 받고 다시 나가면 돼요. 저는 항상 윈스턴을 할 때 얘기하는 게 일단 자리를 크게 벌려주는 게 좋고, 근데 그게 킬을 따기 위한 거나 상대를 물기 위한 점프를 하기 위해서 깊게 뛰라는 소리가 절대 아니야. 그냥 우리가 한 블럭 전진하기 위한 앞쪽 빈 공간을 일단 띄워주고 그러다가 아프면은 드랍해서 힐을 받든 빠져서 힐을 받든 이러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리 전환이 너무 소극적이었다. 저였으면은 여기서 피 한번 400까지 채우고 띄워준 다음에 우클 찌짐 해주고 여기까지 대충 나가서 얼굴 보여줬을 것 같아요. 얼굴을 보여주고 그러다가 어그로 더 쏠릴 때 여기까지 한번 더 뛰어서 그냥 어그로 다 먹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윈스가 여기 뛰어봤자 상대가 디바도 아니고 라마에다가 뭐 바티, 아나 이렇게 뚜벅이들인데 여기 뛰어봤자 얘네 할 수 있는 거 나 쳐다보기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얘네가 우리를 쳐다볼 때 앞쪽에 있는 압박이 풀릴 거고 우리 팀이 다르게 나와줄 거라서, 자, 이렇게 점프를 뛰면은 탐식이 딱 걸리면서 본인이 포커싱 빡 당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자리를 열기 위한 점프가 1도 아니잖아. 이거는 그냥 보고 뛴 거잖아요. 그쵸? 뭔가 각을 넓히거나 자리를 넓혀주는 점프가 전혀 아니었어요. 자, 이제 힐러공 찼다. 힐하고 어디 뛸 건데? 아, 이거 봐. 이게 진짜 잘못 뛴 점프예요. 이거 죽어요. 이게 안 죽네? 이거 안 죽은 건 말이 안 돼. 이러면 티어대가 낮다고 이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지. 여기서 우리 저 보면은 프레야에다가 파라잖아? 근데 여기에 지금 트레나 솜브라 가지고 있어요? 없잖아.
없어요.
뛰면은 잡을 수 있냐고. 피도 지금 보시면은 피 얼마 뛰셨는 줄 알아요? 잘 봐요. 저 반피에 뛰었어. 반피에. 이거 정조준 두 대 맞고 갔으면은 죽는 거였어. 방울 잘 던져서 산 거지. 이거는 잡을 수도 없었어. 얘 뭐 대시 빠진 거 보고 뛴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뛴 거잖아, 보이니까. 그럼 어디로 뛰어야 되냐고요? 가장 좋은 건 여기서 힐 받은 다음에 여기로 한번 뛰어줘서 우리 앞쪽에 입구 압박 풀어주고 얘 지져주면서 뒤쪽에 애들 로봇 힐 못 받게 호빵으로 덮어주고 라마 주워 먹으면 되겠죠?
점프 위치도 아쉬워. 여길로 이만큼 땡겼으면은 그럼 여기까지 먹는 거거든요. 내가 여기로 뛰었으니까 석상까지 먹는 건데 점프로 너무 뒤로 뛰잖아요. 이러면 갑자기 키리코가 일선돼. 저였으면은 이게 아니라 힐 받고 여기 2층 뛰어서 전선을 이 정도로까지 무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봐봐요. 팀 6위 점프잖아. 이거 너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 여기서 라마가 이 정도까지 들어오더라도 호빵 한번 써주고 여기까지는 가줘야 우리 팀에 맞더라도 내가 대신 맞고 뭐 이렇게 탱킹이 가능한데, 이거 지금 팀 2층 같은 거 1도 고려 안 하고 그냥 뒷점프 뛰잖아 이거. 이런 건 잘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좋았어요. 봐봐요. 제가 하라는 게 이런 거예요. 여기서 자리 여기를 딱 뛰어가지고 앞으로 뛰어서 라마를 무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뛰어서 2층을 장악을 해줬고 여기서 뒤쪽과 탱커를 갈라주는 호빵을 썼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순식간에 이제 여기 두 명이 갇혀버렸고 라마는 힐 로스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힐을 못 받고 죽었죠. 프레아가. 소전만 보더라도 딜을 넣을 수가 없어, 호빵 때문에. 그쵸? 본인이 여기 점프를 해줘서 우리 팀의 석상까지 안전하게 당길 수 있었고, 이 다음에 내가 여기서 뛰는 점프가 아니라 여기를 얘네 갈라먹고 빠지면 이렇게 뒤로 빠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팀의 전진각을 만들어줬잖아. 블럭 하나하나를 이렇게 천천히 깎으면서 가니까. 무작정 상대가 보인다고 뛰는 게 아니고 빈 공간을 찾아서 우리 팀의 전선을 한 블럭씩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되게 괜찮아요, 윈스가. 저 뭔데? 저 뭔데? 굳이 저렇게까지 살아야 돼? 아니 굳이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냐고. 빨리 죽지 그냥. 이건 상대가 던졌고, 이런 것도 이제 말이 안 될 점프지. 이거 왜 뛴 거야 이거. 이러는 게 아니라 뛸 거면 그냥 아예 여기까지 뛰어버려가지고 상대 불편하게 하든지, 그래서 화물 한 명이 밀게 하고 나머지가 여기 코너 쓰게 하든지, 아니면은 2층으로 뛰어서 시선 끌어주고 우클릭 찌짐하면서 드랍해서 힐 다시 쉬었다가 다시 2층 가서 이런 거 반복하든지. 일단 수비 보자. 수비. 나 이분 수비가 좀 궁금해가지고. 뭐야 시그마는 근데 이건 뭐야, 시그마도 피드백 해야 돼요? 영웅 두 개 피드백은 좀 빡센데. 시그마 먹고 싶다고? <laughs> 아니 씨. <laughs> 그럼 윈스 왜 본 건데 이거 다.
아니 왜? 자, 봐봐요. 시그마는 기본적으로 어떤 탱커랑 싸우든 정면 대치를 길게 하는 영웅인 것 같지만 정면 대치를 하려면은 방벽을 키거나 몸을 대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환경을 최대한 덜 만들수록 좋아. 평타 특성상 얘가 초구체가 두둥 두둥 하고 이렇게 리듬이 있잖아요. 그래서 쏠 때 나가고 안 쏠 땐 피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방벽을 쓰지 않고도 구간을 홀딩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굳이 여기 골목을 막는 게 방벽으로 막는 게 아니라 그냥 평타를 쓰면서 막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두둥 두둥 하다가 이제 상대 네메시스 폼 올라갔을 때 딱 강창 놓고 뒷라인이랑 라마 쪽 방벽으로 가르고, 어차피 네메시스 폼은 방벽을 뚫고 들어오니까 라마를 상대할 때는, 아니 라마를 상대하지 않을 때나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는 방벽이라는 자원이나 몸을 다 대주면서 대치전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숨었다가 두둥 두둥을 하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poking하는 게 아주 기본 스탠스고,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 앞을 밀려고 할 때는 방벽을 쓰면서 딜을 상쇄하고 그러면서 이제 kinetic으로 뭐 딜 씹거나, 또는 내가 여기서 이 뒤로 빠질 때 구조물로 피할 수 없을 때 방벽으로 한번 흘리고 방벽 내리고 kinetic으로 먹고 이 공간을 해서 숨었다가 여기서 다시 피킹 두둥 두둥. 시그마는 완전히 그냥 이 블럭 하나하나를 그냥 주었다 뺐다 하는 완급형 탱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봐봐, 이거를 내가 플레이로 보여줄게. 봐봐요. 화물이 여기 있었고 라마가 여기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 몸 다 보여주면서 poking을 하는 게 이득이 아니에요. 왜냐면 일단 내가 딜을 넣기 위해서 나간다는 거는 내가 맞을 준비도 한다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어떤 스노우볼이 생기냐면은 몸을 안 맞으려면 그럼 방벽 올리면 되지 않나요? 오케이, 방벽 펼쳐봅시다. 방벽이 깨지면 내가 방벽이라는 자원을 쓰면서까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딜 넣어야 돼요, 굳이? 그러다 나중에 정작 필요할 때 방벽 깨지면은 이 방벽이라는 자원이 낭비된 거잖아요. 그쵸? 굳이잖아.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체력도 안 달아, 모습도 안 보여줘도 돼, 방벽도 안 달아. 그렇잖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탱커는 몸으로 맞으면서 하는 게 탱킹이 아니야. 그냥 여기 앞에 선을 그어주는 것조차 탱킹이에요. 그래서 라마였을 때는 어떻게 써야 됐냐, 그냥 이렇게 하다가 상대가 폼 쓰고 들어와 하고 라마트라 힐 가르고 방벽 넘어가면 다시 취소했다가 폼 풀면은 다시 이렇게 하고 했다가 요런 식으로 이러는 거죠. 상대가 여기 있다가 피가 많이 빨려가지고 여기까지 갔어. 뒤로 빠져. 뭐 우리가 또 비트를 썼어. 질러야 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거꾸로 빠질 때가 더 중요한데 여기서 질렀어. 애들이 세게 들어와.
자, 여기서부터 여기 블록 빠지는데 저 앞쪽 블록에서 여기 블록 빠지는데 방벽을 쓰는 거죠. 내가 여기서 굳이 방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스킬로만 이런 식으로 공간을 막아냈기 때문에 방벽이 700 온전히 남아있었고, 그래서 빠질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루저님, 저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이것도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700이 깨졌어. 어? 근데 갑자기 여기 2층에 소전 프레야가 올라와. 이거 뭐로 막을래? 이래서 탱커가 앞에서 자원을 쓰면서 홀딩하는 게, 맞으면서 홀딩하는 게 좋지가 않아. 굳이 굳이야. 저라면 방금 했던 것처럼 여기는 기본적인 스킬로 하고 힐 밴 이렇게 막겠지. 힐 밴은 막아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밀러 들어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다가 이러지 않았을까요? 핵심은 그거야. 시그마를 할 때 벽 하나 끼고 자신의 체력이랑 방벽을 자원으로 쓰지 않으면서 기본 평타 초고체로 구간을 홀딩을 하고 앞으로 밀 때나 빠질 때 방벽을 쓰면서 딜을 막든 앞으로 전진을 하든, 그리고 그 아낀 방벽으로 상대가 딜각 전개하는 걸 막아주든 그걸 하라는 거지. 잠깐만 님들, 저 배달 왔대요. <laughs> 이거는 좀 봐주세요.